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월입니다. 오늘은 삐아에서 쿠션이 출시가 됐더라고요. 이 쿠션도 좀 기대가 되는데 저는 같이 출시된 컨실러가 너무 궁금해서 두 개 반반 리뷰해 볼 겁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Go! 일단 쿠션 디자인 너무 예쁘게 잘 빠졌어요. 전반적으로 화이트 케이스의 윗부분은 거울로 되어 있고요. 이 거울이 진짜 왜곡 없이 완전 깔끔하게 보이는 그런 거울이에요. 너무 좋아. 그리고 안에 들어있는 퍼프는 위에가 댕강 잘린 퍼프인데 이 퍼프 재질이 우리가 자주 쓰던 그런 퍼프 재질이 아니라 뭔가 하이드로 스펀지 같은 느낌의 재질인데 그것보다는 조금 빳빳한 느낌의 퍼프 재질입니다. 이 퍼프를 사용해서 얼굴에 올렸을 때 어떻게 올라갈지는 모르겠는데 저렴한 느낌이 드는 그런 퍼프예요. 그리고 쿠션 제형은 굉장히 쫀쫀한 타입의 글로우한 제형입니다. 그래서 두께감이 없지 않아 살짝 느껴지고 마무리감은 광채가 엄청 예쁘게 돌면서 마무리가 되네요. 그리고 이 쿠션 이렇게 열면은 안에 함침 스펀지가 바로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쿠션 디자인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셨나 봐요. 되게 예쁘고 힙해. 그리고 컨실러. 이렇게만 봤을 때는 그냥 평범한 컨실러겠거니 보여지지만 열어보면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던 컨실러들이랑 이 팁이 달라요. 실리콘 재질의 스파츌라 모양으로 브러쉬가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삐아 쿠션의 컨실러까지 같이 얼굴에 올려볼게요. 오늘 얼굴 상태가 굉장히 말이 아니지만 일단 쿠션 먼저 올려보겠습니다. 이 쿠션은 힘줘서 찍으면 꽤 많이 묻어나와가지고 양 조절 잘 해가지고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먼저 올려보면 시원 촉촉한 느낌으로 일단 올라가면서 제가 양을 굉장히 많이 덜어내서 되게 얇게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한 번 더 콕 찍어서 올려보면 근데 이 퍼프가 생각보다 괜찮다. 이 퍼프 처음 만져보시면 뭔가 쌈마이처럼 느껴진다라고 여러분들도 생각이 드실 수 있거든요. 근데 얼굴에 올렸을 때 되게 통통통통 하는 느낌으로 제형을 올려줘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손에 올렸을 때는 엄청 쫀쫀하고 엄청 글로우한 쿠션인 줄 알았는데 예쁜 반사광을 만들어주는 그런 쿠션입니다. 괜찮은데? 밀착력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피부에 찹찹 붙으면서 올라가는데 그 피부에 찹찹 올라가는 느낌을 퍼프가 되게 많이 도와주고 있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퍼프 쌈마이 같다 해가지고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오, 근데 피부 표현 너무 예쁘다. 그쵸? 멀리서 봤을 때 위에 막을 한 겹 씌워놓은 것 같은? 피쿠션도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위에 막을 한 겹 씌워서 내 결점들을 불투명하게 보여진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얘도 피부 위에 막을 하나 씌워가지고 피부 표현 예쁘게 만들어주면서 모공이나 요철 커버도 생각보다 잘 해주는 그런 느낌의 쿠션이에요. 괜찮아, 괜찮다. 23호인데 컬러도 괜찮고 커버력은 막 그렇게 높진 않아요. 코 옆에 붉은기 커버해볼게요. 제가 어제 술을 진탕 먹고 자가지고 얼굴에 붉은기가 오늘 좀 심하거든요. 이 정도로 코 옆에 커버가 됩니다. 야, 이거 진짜 잘 올라간다. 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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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렇게 얼굴 반쪽만 발라놓은 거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피부 표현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고 너무 깔끔하게 올라가고 컬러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커버력이 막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피부 표현이 피부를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쿠션이에요. 그리고 이쪽 얼굴에는 컨실러 먼저 올리고 그 위에 쿠션 올려볼게요. 저는 이쪽에 근데 이 컨실러가 스파츌라처럼 내가 내용물을 묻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꺼내서 쓰다 보니까 우리가 얼굴에 닿는 요 양옆에는 양이 거의 안 묻어나요. 양 조절 때문에 이렇게 만든 건가? 근데 확실히 스파츌라를 사용하다 보니까 엄청 얇게 올라가긴 하는데 우리가 평소에 쓰는 스파츌라보다 편하진 않습니다. 우리가 쓰는 스파츌라에 비해서 일단 길이가 너무 짧고 양도 내 맘대로 묻힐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양 조절도 살짝 어려울 수 있을 것 같고 이 스파츌라 부분이 얼굴 앞볼에 딱 맞는 사이즈라 지금 저처럼 다크서클만 가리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세워서 써야 되는데 이게 보시다시피 컨실러가 잘 묻어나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던 컨실러보다는 불편함이 약간 있다. 근데 확실히 얇게 올라가다 보니까 컨실러 사용했을 때 특유의 텁텁한 느낌이 거의 안 들고 저는 눈가에 다크서클 가리겠다고 컨실러 사용하면은 무조건 끼고 들뜨는데 아직까지 그런 느낌도 전혀 없어요. 그리고 컨실러다 보니까 커버력 너무 좋고 진짜 얇게 착 밀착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마무리감은 세미매트에서 매트 사이 그 정도로 마무리가 되네요. 컨실러 사용했기 때문에 쿠션을 그렇게 두껍게 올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양 조절 많이 하고 한 방에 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삐아가 색조는 진짜 예쁘게 잘 뽑는데 이런 베이스류를 잘 뽑는다 이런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근데 괜찮아. 이번에 진짜 괜찮아. 지속력까지 봐야 되긴 하겠지만 지금까지 느낌은 너무 괜찮다. 이렇게 쿠션만 사용해준 쪽이고 이쪽은 컨실러에 쿠션까지 사용해준 쪽입니다. 확실히 컨실러를 같이 사용해주면 이 얼굴에 붉은기가 살짝 비쳐 보이는 게 싹 잡히면서 깔끔하게 커버가 되고 그래서 약간 두꺼워 보인다라는 느낌은 들 수 있어요. 근데 제 얼굴에서 피부 화장이 두꺼워졌다라는 느낌은 전혀 안 들거든요. 그리고 이 컨실러로 이 아래쪽에 여드름 색소 침착이 남았는데 이것만 한 번 더 커버해볼게요.
컨실러 커버력은 이 정도. 이게 쿠션이랑도 컬러가 어느 정도 맞아가지고 쿠션 위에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가까이에서 피부 어떻게 커버됐는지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쿠션만 사용해준 쪽인데 피부 전반적으로 들뜸 전혀 안 느껴지고 이 광채가 너무 예뻐 진짜. 그리고 모공 커버도 꽤 잘 해줍니다. 코 옆에서도 모공 커버 진짜 잘 되긴 했는데 끼임 살짝 느껴지고요. 눈가에는 끼임 없이 깔끔하게 발렸습니다. 팔자나 입가주름 끼임도 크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컨실러랑 파운데이션 같이 사용해준 쪽인데 여기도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큰 들뜸 느껴지지 않고 모공 커버도 되게 잘 해주긴 하는데 컨실러 때문에 모공에 약간 하얗게 끼일랑 말랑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코 옆에서도 모공 커버 역시 진짜 잘 해주지만 약간 들뜸이 생길 것 같고 컨실러 사용해줬더니 확실히 눈가에 이렇게 들뜨고 갈라지고 건조한 느낌이 확 느껴져요. 그리고 팔자주름 끼임, 입가 주름 끼임 전혀 없긴 한데 제가 아까 이쪽에 컨실러를 해놨더니 여기도 들뜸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가까이에서도 다 봤는데 제가 아까 눈가에 컨실러 양을 조금 많이 올렸거든요. 그래서 눈가는 좀 심각하게 뜨는 것 같고 일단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이 아닌 컨실러다 보니까 이 컨실러 자체는 좀 세미매트, 매트한 제형이 많잖아요. 그래서 건조한 피부에는 넓게 사용을 하면 많이 뜰 수 있다. 스파츌라로 되어 있지만 극소 부위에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이 상태로 한번 밀어볼게요. 밀착력이 얼마나 좋은가. 이 정도로 벗겨집니다. 확실히 손으로 밀었을 때 느낌은 쿠션이랑 컨실러를 같이 사용해준 쪽이 고정력이 훨씬 좋아서 덜 밀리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막상 벗겨진 거 보면은 큰 차이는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참고로 손가락에는 쿠션이랑 컨실러 사용해준 쪽이 훨씬 많이 묻어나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속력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7시간 정도가 지난 상태인데 7시간 동안 속건조가 양쪽 다 굉장히 많이 느껴집니다. 오늘 제 피부가 건조해서 더 그렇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는데 컨실러를 사용하든 쿠션만 사용하든 둘 다 속건조 꽤 많이 느껴지는 편이고요. 가까이에서 어떻게 무너졌는지도 확인해 볼게요. 일단 쿠션만 사용해준 쪽인데 미세한 들뜸이 피부 전반적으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가까이에서 보면은 이 들뜸이 조금 더 잘 느껴지는 편이고 모공 커버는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크게 부각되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눈가에도 이런 들뜸 느껴지고 코 옆은 굉장히 지저분하죠? 들뜸과 끼임의 콜라보. 그리고 팔자주름이나 입가 주름 끼임은 크게 안 느껴졌는데 턱 부분의 들뜸도 굉장히 심합니다. 제가 턱은 원래 이렇게 많이 안 뜨는데 엄청 떴어요. 그리고 쿠션이랑 컨실러 조합도 이렇게 보면은 전반적으로 미세한 들뜸 느껴지고, 제가 아까 모공에 하얗게 낄 것 같다, 끼이는 것 같다라고 얘기했는데 시간이 지난 다음에는 모공 끼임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벗겨진 자국들이 꽤 많이 눈에 띄고요. 눈가에 처음 발랐을 때처럼 건조해가지고 들뜨고 갈라지는 거 꽤 심하게 느껴지고, 코 옆에서는 반대쪽보다는 괜찮은 느낌. 근데 마찬가지로 끼임이랑 들뜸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코 아래쪽 인중 부분에 아까 컨실러를 사용을 해서 그런지 이렇게 들뜸이 생겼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입가나 팔자주름 끼임 크게 안 느껴지는데 턱에서는 어디에 이렇게 문댔는지 모르겠거든요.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앉아있었는데 지워지고 들뜬 게 눈에 띕니다. 이렇게 가까이에서 봤는데 처음에 발랐을 때는 진짜 좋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속력은 좀 생각보다 아주 처참하다. 이거 수정 화장 하면서 darkening 생겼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래쪽 턱 위주로 이렇게 지워주고 이렇게 올려서 darkening 확인해보면 darkening은 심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컬러가 되게 예쁘게 유지가 돼요. 그리고 수정 화장도 마저 해보면 수정 화장이 생각보다 괜찮게 되는 느낌이에요. 물론 요 코 옆에 끼인 것까지 해결을 해주진 않을 것 같은데 들떴던 거 어느 정도 싹 잡아주고 시간이 지나면서 올라온 유분도 어느 정도 정리해주고, 아 근데 이 쿠션에서 향이 납니다. 안 좋은 향은 아닌데 인공적인 향이 나니까 향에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사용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은 darkening 확인 안 하고 바로 수정 화장 해볼게요. 확실히 근데 컨실러랑 같이 사용을 하면은 수정 화장 할 때 두껍게 올라간다라는 느낌이 확 들어요. 쿠션만 사용해준 쪽에 수정 화장 해준 거 보면 볼 쪽에 있었던 미세한 들뜸은 잘 잡아주는데 눈가에 생긴 들뜸을 잡아주지는 못하고요. 코 옆에 지저분하게 끼었던 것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되긴 하는데 깔끔하진 않습니다. 반면에 컨실러랑 같이 올려줬던 쪽은 전반적으로 텁텁하게 수정 화장이 되면서 모공에도 살짝 끼이는 느낌이 들고 코 옆에서는 들뜸이 꽤 심하게 일어났어요. 눈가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건조하고 들뜨고 갈라진 이 느낌 그대로 남습니다. 턱 쪽에서는 들뜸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삐아 신상 쿠션 컨실러 리뷰해봤는데 첫인상만큼 지속력이 좋지는 않아서 굉장히 아쉬운 느낌이 많이 드는 쿠션입니다. 반질반질한 광채가 생기는 쿠션이긴 하지만 건성보다는 수부지분들이 더 잘 쓰실 만한 쿠션인 것 같고요. 이 피부 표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건성분들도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 기초 좀 꼼꼼하게 신경 써서 사용해 주셔야 될 것 같은 쿠션입니다. 컨실러는 이 아이디어 너무 신박하고 재밌긴 하지만 이게 스파츌라로 생겼다 보니까 넓은 면적에 사용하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얘는 넓은 면적에 사용하는 것보다 극소 부위에 사용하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매트한 컨실러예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안녕!